네, 일곱 번째 시간이네요. TEPS 600, 700 Daily Sentences Day 7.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I discussed with my intimate friends whether I would immediately have a baby. I discussed, 상의했습니다. With my intimate friends. Intimate, 친밀한, 친한이란 뜻입니다. Intimate friends, 친한 친구들과 상의했습니다. 뭘요? Whether 이하를 상의한 거죠. With부터 friends까지는 괄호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야 문장 구조가 좀 더 쉽게 보이네요. I discussed, 상의했습니다. 무엇을? Whether 이하를. Whether 다음에 문장이 따라 나오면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를 갖게 되죠. I would immediately have a baby. 바로 즉시 have a baby. 아이를 가질지 아닐지에 대해서 상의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원래 이제 I will immediately have a baby 라는 문장이었겠지만, 자, 상의를 했던 그 시점이 과거죠. 그래서 시제의 일치를 해주기 위해서 will이라는 조동사를 would로 바꿔준 격이 되겠네요. 됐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I discussed, 상의했는데요. 누구와 함께? With my intimate friends. 친한 친구들과 함께 무엇을? Whether 이하를, 뭐뭐인지 아닌지 의미라고 했습니다. I would immediately, 즉시 바로 have a baby, 아이를 가질지 말지에 대해서 상의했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계속해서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days before, a fire had devastated large parts of Windsor Castle. A few days before. 자, 며칠 전에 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우리 기준 시점 자체가 지금 과거네요. 과거 시점을 두고 그 이전에 라고 할 때는요, ago를 쓰지 않고 before를 써줍니다. A few days before. 다시 한번 과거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며칠 전이기 때문에 before를 써준 거예요. 며칠 전에 a fire had devastated. 자, devastate 하면 황폐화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또 피해를 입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황폐화시켰습니다. Had devastated large parts, 큰 부분인데요. Of Windsor Castle. 윈저성의 대부분의 큰 부분이니까 결국 대부분의 피해를 입혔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네요. 다시 한번 피해를 입히다, 황폐화시키다, devastate. 특히 또 사람이 어떤 안 좋은 일 때문에 마음에 상처를 입다라고 해서 devastate 라는 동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He was devastated. 그는 충격으로 인해 마음이 황폐해졌다. 큰 충격을 입었다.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A few days before, a fire had devastated large parts of Windsor Castle. 3번 보겠습니다. The publicity has enhanced his reputation. The publicity. Publicity 하면 널리 알려짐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광고가 될 수 있고요. 선전이 될 수 있죠. 자, 선전이 has enhanced, enhance, 향상시켰다. His reputation, 그의 평판을 향상시켰다. 즉, 선전이 그의 평판을 더욱 좋아지게 했다, 더 나아지게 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The publicity has enhanced his reputation. 자, 계속해서 4번 볼게요. Do you mind if I digress for a moment? Do you mind? 꺼리십니까? If I digress for a moment? Digress라고 하면요, 옆길로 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또 본론에서 벗어나다, 딴 얘기하다 라는 의미로 digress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러니까 for a moment, 잠깐 제가 digress 해도 될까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Mind 하면 원래 이제 꺼리다 라는 뜻이고요. Do you mind if I digress for a moment? 제가 잠깐 다른 이야기를 해도 될까요? 본론에서 좀 벗어난 이야기를 해도 될까요? 자, 본론에서 벗어나다가 영어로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Digress 라는 동사를 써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5번 보겠습니다. Her health remained precarious despite the treatment. Her health, 그녀의 건강은 remained precarious, 불안정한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Precarious, 불안정한이란 뜻이에요. 자, 불안정한 상태로 남아있다. 어떠어떠한 상태로 남다, 남아있다라고 할 때 remain이라는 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그녀의 건강은 불안정한 상태로 남았습니다. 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 the treatment, 그 치료에도 불구하고 라고 얘기를 한 거죠. Despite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나와줘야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은요. Despite 다음에 절대로 전치사 of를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바꿀 수는 있죠. In spite of, I N S P I T 띄고 다시 of 라는 전치사를 쓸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in spite of는 가능하지만 despite 단독으로 쓰인다는 거 이거 반드시 정리해 두십시오. Despite the treatment, 그 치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건강은 precarious, 한 상태로 남아 있었다. Precarious, 불안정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Her health remained precarious despite the treatment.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다섯 문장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대중교통, 그 중에서도 이제 지하철로 왔다 갔다 하면서 외웠던 단어나 문장이 참 기억에 많이 남고 또 오래 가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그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단어, 또 이 문장 좀 투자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